희토류 같은 경우는 중국이 거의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 생산을 하고 있는데, 그게 꼭 중국에 그게 많아서 또 이유가 되지만 금맥처럼 맥으로 존재해서 모여 있는 거거든요. 일종의 뭐 석유 가스로 치면 저류층이 있어서 거기에 시추를 하면 쭉 뽑아낼 수 있고, 만약에 이렇다면 우리나라에서도 할 수 있겠죠.
네.
그런데 많은 광물 자원들이 보면 광물과 결합된 형태로 굉장히 적은 양이 낮은 농도로 아주 균질하게 분포를 하다 보니까, 예를 들어서 희토류를 요만큼 모으고 싶다. 그러면 산을 하나 다 깎아야 돼요.
어,
예, 그래야지 그 안에 아주 미량이 녹아 있는 것들을 추출하면 이만큼 모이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처럼 국토 면적이 적고 인구 밀도가 높은 곳에서는 그런 식의 일을 하기가 어렵죠.
네네.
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, 뭐 미국 같은 경우, 뭐 호주 같은 경우는 사람이 살지 않는 국토 면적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그런 곳에서는 이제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는데, 중국은 특히나 이제 공산당이 통제를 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나 이런 것들이 최소화될 수 있는 top-down 시스템에서는 이런 식의 개발이 충분히 가능한 데 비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쉽지 않은 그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.